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구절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개라서 빨리 끝겠습니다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냄새는 좋습니다 제가 까먹어서 거스를 타러 가는 길인데 이걸 한번 먹방하면서 가려고요 자음음 음, 맛있다 음쌤바음 음. 쨈마 말타 먹어볼게요. 음! 어우! 사다. 다 먹어볼게요. 아니, 이렇게 생겼나봐요. 음. 맛있다. 음, 잘 먹었습니다. 그럼 나 나중에 영상 봐요 안녕.